여러분, 커피 한 잔의 여유 정말 좋죠? 그런데 말입니다. 커피를 내리고 남은 찌꺼기 그냥 버리시나요? 아깝잖아요. 오늘은 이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를 200% 활용하는 꿀팁들을 탈탈 털어볼 거예요. 준비됐죠? 자, 그럼 커피 찌꺼기의 놀라운 변신 함께 보시죠. 첫 번째 꿀팁. 바로 탈취제로의 활용입니다. 냉장고 냄새, 신발장 냄새 정말 골치 아프잖아요. 커피 찌꺼기를 잘 말려서 냄새나는 곳에 넣어두면 냄새가 싹 사라진답니다. 특히 습기를 제거하는 효과도 있어서 눅눅한 곳에 두면 곰팡이 방지에도 도움이 돼요. 냄새 제거는 물론 습기까지 잡는다니 정말 일석이조 아닌가요? 두 번째 꿀팁. 천연 연마제로 변신. 커피 찌꺼기는 부드러운 연마 효과가 있어서 설거지할 때나 가스레인지 청소할 때 아주 유용해요. 기름때도 쉽게 제거되고 찌든 때도 깨끗하게 지울 수 있답니다. 친환경 세제 역할까지 톡톡히 해내니 정말 기특하죠? 세 번째 꿀팁. 원예에 활용하기. 커피 찌꺼기는 식물에게 좋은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훌륭한 거름이 될 수 있어요. 특히 산성 성분을 좋아하는 식물, 예를 들어 장미나 진달래 같은 꽃들에게는 최고의 영양제랍니다. 커피 찌꺼기를 화분에 뿌려주면 벌레도 쫓고 식물도 건강하게 자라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어요. 네 번째 꿀팁. 각질 제거 스크럽으로 활용. 커피 찌꺼기를 꿀이나 오일과 섞어 사용하면 훌륭한 각질 제거제가 된답니다. 피부가 촉촉해지고 매끄러워지는 건 덤. 커피 향까지 은은하게 풍기니 기분까지 좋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다섯 번째 꿀팁. 요리에 활용하기. 커피 찌꺼기를 말려서 고기 잡내 제거에 사용할 수 있어요. 고기를 재울 때 넣으면 잡내를 잡아주고 풍미를 더해준답니다. 뿐만 아니라 빵이나 과자를 만들 때 넣으면 독특한 풍미를 더할 수 있어요. 버릴 것 하나 없는 커피 찌꺼기 정말 대단하죠? 자, 오늘 우리는 커피 찌꺼기의 놀라운 변신을 함께 봤습니다. 탈취, 청소, 원예, 미용, 요리까지. 버려지는 찌꺼기 하나로 이렇게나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제 커피 찌꺼기 절대 버리지 말고 알뜰하게 활용해보세요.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